잠언서 계속 할 텐데 오늘은 특별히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로 말씀을 선포하고자 합니다. 제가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읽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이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오늘 말씀, 예, 감사 가운데 기도와 간구로 구월달을 승리하자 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선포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살아가는 데 있어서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은 꼭 말씀에 세우시고 여러분의 삶, 생각, 행동 모든 것이 예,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말씀 언약에 순종하며 말씀에 따라 사십시오. 여러분들, 여러분의 육신의 생각으로 살지 마십시오. 철저하게 이 말씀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이라는 용광로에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 삶이 다 들어서 녹아져서 불순물은 다 빠지고 오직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말씀이 여러분의 삶 속에서 살아서 역사하는 그런 크리스찬들이 다 되십시오. 여러분들, 특별히 우리가 이천이십삼 년 이 구월달을 맞이하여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해서 곰곰이 생각해 봐야 됩니다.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우리를 잘못되게 한 적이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엉뚱한 길로 인도하지 않습니다. 예, 하나님은 예, 우리의 원망과 불평과 예, 짜증의 대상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찬양과 경배와 예배와 감사의 대상이라는 것을 여러분들 명심하십시오. 하나님은 창조주고 우리는 예, 미미한 예, 피조물이라는 존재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 앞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믿음이 있어야 되는 것이고, 온 맘 다해 생명 다해 또 마음을 다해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며 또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람이 떡으로 살 것이 아니라 여호와 입에서 하는 모든 말씀을 산다는 그 말씀을 묵상하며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이제 나는 이제부터 나의 생각으로 나의 뭐냐면 육신의 방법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먹고 살리라. 여호와 입에서 하는 말씀을 살겠다고 여러분들 다짐하고 다짐하고 또한 이 다짐한 것을 예, 머릿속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삶 속에 적용하며 나가십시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세상을 살다 보면 여러 가지 일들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왜? 살아있기 때문에. 그 많은 일들을 보게 되면 내가 생각을 잘못해서 판단을 잘못해서 또한 여러 가지 사회적 여건 때문에 힘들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뭐냐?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며 하나님을 찾으며 내 자신을 돌이켜봐야 됩니다. 내가 어쩌다 이렇게 됐을까를 생각하면서 이 말씀에 비추어 봐서 이 말씀에 따라 내 자신이 다시 뭐냐면 다시 reshape 해야 됩니다. 내 자신의 한마디로 말해서 새롭게 내 자신의 마음과 생각을 철저하게 reshuffle, 해산 reshuffle에서 조직 개편이었는데 내 자신의 마음과 생각을 새롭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옛사람은 철저히 죽어지고 성과 물로 거듭난 말씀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새 사람으로 우리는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우리 사람이 호흡을 하지 않으면 살지 못한 것처럼 우리 크리스천의 영적 호흡은 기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예, 기도양을 채우십시오. 그냥 적당하게 아침에 일어나서 예, 그냥 기도 몇 분 한다는 것으로 기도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예수님께서는 애쓰며 힘쓰며 기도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뭔가 돌파하고 승리하기를 원하십니까? 예, 애쓰며 힘쓰며 기도하시며 기도양을 채우십시오. 그 기도할 때 막연하게 기도하지 마시고 언약을 붙잡고 예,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며 사모하는 마음으로 예, 한나와 같이 예, 또 에스더와 같이 죽으면 죽으라 하며 기도하는 자 하나님 살려주십니다. 또 야곱이 얍복강가에서 예, 씨름하듯이 예, 간절하게 응답받을 때까지 기도하는 기도의 사람들이 되십시오. 오늘 본문 말씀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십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뭔가 잘못됐다면 왜 잘못된 것에 대해서 예, 생각해보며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며 그래서 어떻게 극복한 것을 깨달아야 되어 있고 이 잘못된 것이 나의 선택이나 나의 잘못한 것이 있다면 내 자신을 철저하게 예, 예, 새롭게 하며 또한 생각의 방식이 달라지며 또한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변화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모든 일에 했습니다.
이 모든 이 들어간 단어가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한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그 모든 것에는 기쁜 일, 마음 아픈 일, 또 내가 잘못했던 일, 모든 것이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 뜻 가운데 철저하게 회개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크리스천으로 산다면 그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간구해야 됩니다. 그리고 기도양을 채워야 됩니다. 예. 사람들은 어, 기도도 별로 하지 않으면서 하나님께서 기도 응답해 주지 않냐고 뭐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얼마나 기도했다고. 여러분들 하루에 기도양을 꼭 채우십시오. 우리, 우리 삶에 있어서 입술에서 삶의 태도에서 원망 불평, 불평의 그 체질은 철저히 십자가에 못 박아 버려야 됩니다. 이제부터는 내가 이제 감사하며 살리라, 기도하며 살리라, 이제 말씀을 의지하며 살리라. 하나님께 여쭈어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으로 선택을 잘하며 살리라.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택할 길을 가르친다고 시편 이십오 편 십이 절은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이제부터는 감사하며 살리라, 기도하며 살리라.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예, 하나님께 여쭈어보며 또 회사나 일터나 직장이나 신중하게, 예, 초이스, 예, 선택을 잘하며 말씀을 의지하여 하나님께 여쭈어보며 성령 인도하는데 선택을 잘하며 살리라. 예, 그 결단하십시오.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이 잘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예, 나의, 나의 육신의 생활을 따라 살지 마십시오. 예, 여러분들은 예, 피난처는 하나님이십니다. 예, 철저하게 여러분들은 은혜성서교회 오대 핵심 믿음으로 복귀하십시오. 나의 의는 오직 믿음으로 산다 그랬습니다. 은혜성서교회 오대 핵심 믿음이 뭡니까? 첫, 하나님 중심, 첫째가. 하나님 중심은 뭡니까? 성부, 성자, 성령. 예, 예, 결국은 예수님 중심으로 살아가야 되는 거죠. 두 번째 뭡니까? 언약, 말씀 중심으로 사시고, 세 번째는 교회, 예수님 피로 몸된 교회, 예, 모이게 힘쓰는 교회 중심으로 사시고, 은혜 성속의 중심으로 사시고, 네 번째는 예배 중심, 예배 생명을 거십시오.
다섯 번째 기도와 전도 이 중심으로 사십시오. 이 오대 핵심으로 무장하십시오. 이 오대 핵심 믿음 없이 나의 생각으로 나간다면 계속 방황하는 인생, 힘든 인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힘든 인생, 방황하는 인생을 말씀의 검으로 끊어버려야 됩니다. 이제부터는 철저하게 하나님과 함께하며 감사하며 기도하며 말씀을 따라가는 그런 복된 크리스찬들이 다 되십시오. 오늘도 여러분들 걸어다니면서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십시오. 범사 하나님을 인정하십시오. 성경적인 크리스찬, 성경적인 시간관과 성경적인 물질관으로 여러분들 하나님을 섬기며 예수님 필요하신 몸도 은혜 성서를 잘 섬기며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며 여러분이 주어진 일터, 직장, 사업, 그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잘 경영하며 또 여러분의 인생의 집을 잘 건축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이제 아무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아뢰며 살아가는, 감사로 기도하는 사람들이 다 되십시오. 이제 오늘부터는 이제 나는 감사하며 살리라 하고 여러분 결단하시고 이 감사한 가운데 나는 기도하며 기도양을 채우며 살리라고 결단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십니다. 또 은혜성서의 중보기도 수첩을 갖고 기도하시고 은혜성 리서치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은혜성속이야 은혜성속의 모든 지혜들의 영권, 인권, 물권, 재정의 축복이 임하고 또 은혜성의 모든 건강의 축복, 만남의 축복을 주시사 또 은혜성 리스니하면서 강력한 기도하고 은혜성의 부흥과 성장을 위해서 또 여러분들 셀그룹 부흥을 위해서 강력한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또 정바울 목사 이하주 목사의 은혜성 모든 분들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오늘 여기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예비됐으니 나의 군대여 용감히 싸우라. 나 하나인 너희는 나의 군대라. 지금은 주의 재림을 준비할 때 사랑하는 나의 용사들아 일어나라. 온 세상 모든 열방을 내게 주노니 강하고 담대하게 나가 힘써 외치라. 내 너희의 방패되며 힘이 되리니 나의 영광 위에 너희는 하나 되어라. 너희를 위한 면류관이 예비됐으니 나의 군대여 용감히 싸우라. 나 하나인 너희는 나의 군대라. 내 너희의 방패되며 힘이 되리니 나의 영광 위에 너희는 하나 되어라. 너희를 위한 면류관이 예비됐으니 나의 군대여 용감히 싸우라. 나 하나인 너희는 나의 군대라. 나의 군대여 용감히 싸우라. 나 하나인 너희는 나의 군대라.